안녕하세요, 이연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공기청정기 스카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음식을 안 먹으면 70일 동안 살 수가 있고요. 물을 안 마시면 7일 동안 살 수가 있고요. 공기를 7분 동안 안 마시면 바로 죽어요. 그래서 사실 인간의 삶에서 일단 생존이 기본이잖아요. 매슬로의 그 욕구 5단계에서도 가장 밑에 깔려있는 게 생존이잖아요. 생존하고 꿈도 있고 희망도 있고 다 있는 거죠. 그래서 생존을 하려면 가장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뭐다? 바로 공기청정기 스카이다. 이렇게 오늘 제가 정의를 내리고 시작하고 싶네요. 자, 어저께 제가요, 코로나 바이러스 현황판을 봤더니 전 세계 인구가요, 190만 명 가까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죽고 있어요. 그리고 세상에 9초마다 한 명씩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하고 있어요. 이게 어제 동아일보 신문 기사에 봤더니 그 150만 명, 도시로 따지면 광주, 우리나라 광주로 따지면 도시 150만 명이 전체가 다 죽음의 도시가 된 거나 다름이 없대요. 네, 그만큼 많은 인구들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죽어나가고 있고요. 사실 이거 엄청 무서운 거예요. 우리가 너무 공기를 간과하고 살았나 봐요. 그래서 그 얼마 전에 교황이 그런 말 했다고 하죠. 하나님하고 인간들은 다 용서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자연은 절대 인간을 용서하지 않는데요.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공기를 정말 너무나 그냥 잘 활용만 했지 그거를 보존하고 가꾸려고 생각하지 않는 인간에게 이렇게 참패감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WHO에서 공기 중 감염을 얘기하고 있어요. 공기 중 감염. 그래서 공기 감염을 통해서 이게 사람들에게 바이러스가 전파된다. 근데 뭐 다른 이유도 있나 봐요. 경제적인 이유도 있나 봐요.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2m 이상 해야지 되고, 뭐 저는 이제 잘 소시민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나 봐요. 원래 과학자들과 의사들은 다 공기 중 감염이라는 거를 다 알고 있지만 뭔가 경제적 원리랑 얽혀서 이렇게 WHO에서 뒤늦게 공기 감염이다라고 밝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비말 감염을 통해서도 많이 감염이 되지만요. 이 비말 감염은 2m 가까이 가지 않고 중력에 의해서 그냥 뚝 떨어져요. 그래서 2m 거리두기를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예방은 할 수가 있지만 공기 중 감염은 7m 내지 8m까지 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거리를 사람들한테 전파가 되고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스타벅스에서도 그 에어컨 바람을 통해서 쫙 퍼져갖고 26명, 거기에 스타벅스 그 넓은데 파주인가 거기에 120명이 있었는데 26명이 다 공기중으로 인해서 감염돼 버렸잖아요. 그래서 그만큼 공기중 감염이 굉장히 무섭고요. 그리고 이 공기중 이렇게 감염이 되는데 저희는 이게 공기청정기가 20평 형태예요. 20평에서 이 많은 20평의 공기를 갖다가 얘가 다 걸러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공기청정기 저희 집 거실에서 쓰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. 이렇게 모자 열듯이 뚜껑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열고요. 이거는 제가 일부러 청소 안 하고 너무 지저분하죠? 제가 일부러 청소 안 하고 보여주는 건데 이게 pre-filter예요. 자, 공기청정기를 고를 때는 딱 두 가지를 보면 되거든요. 첫 번째가 필터고요. 두 번째가 모타예요. 그래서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필터 안에 저희는 딱 세 개가 있는데 제일 처음에 이렇게 pre-filter가 있어요. 이 pre-filter는 엄청 새까맣죠? 자, 이게 우리가 얘가 거르지 않았으면 뭐가 거른다? 우리의 코털이 얘를 걸러요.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우리 코털이 이 많은 먼지를 걸러내려면. 그러니까 매일 아침마다 콧물 찍찍 흘리고 비염이고, 저도 이거 지금 이렇게 했더니 살짝 코가 간지럽거든요. 네. 얘가 HEPA 필터예요. 얘가 HEPA 필터인데 이 HEPA 필터 이렇게 보니까 아, 그냥 얘가 뭘 거르나? 사실 육안으로, 그런 게 과학이죠. 육안으로 구분할 수 없는 거를 해주는 게 과학인 거죠. 제가 이게요, 여기가 이렇게 작은 것 같지만 사실 그렇게 작지도 않아요. 제가 키가 좀 작은데 제 키 반만 해요. <laughs> 그만큼 어떻게 보면 커요. 얘가 이렇게 작은 것 같지만 9.6m, 그러니까 이렇게 촘촘하게 짝짝 모여 있는 거예요. 이 9.6m가 20평의 공기를 다 걸러내, 바이러스를 다 잡아내는 거예요. 바이러스를 어떻게 잡아내냐면, 그리고 시중에 가면 이렇게 HEPA 필터다, 우리 것도 HEPA 필터야 라고 말 많이 하죠. HEPA 필터는 0.3 이상이면 HEPA 필터다 라는 기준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누구나 다 HEPA 필터가 어떤 공기청정기든 될 수가 있어요. 0.3 이상이면. 그렇지만 바이러스 크기가 이 HEPA 필터에 비해서 훨씬 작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쑥 통과된다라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 HEPA 필터를 헥셀로 했을 0.3 나노미터를 헥셀로 했을, 픽셀, 말을 잘못했네요. 픽셀로 했을 때 5000배 확대시킨 거예요. 이 바이러스 크기도 5000배 확대시킨 거예요. 이 5000배 확대시킨 거를 그대로 이렇게 통과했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바이러스가 그냥 바로 통과하는 거예요. 그래서 HEPA 필터가 일쓰나 마나한데, 저희 공기청정기는 0.0024 나노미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얘가 비활성화 되죠. 벽에 딱 갇히는 거죠. 그래서 바이러스가 비활성화 되게끔 만드는 애가 얘가 바로 하는 역할이 이 HEPA 필터고요. 그리고 유일하게 영국 알러지 협회에서 바이러스를 거른다라고 인증받은 게 이거거든요. 제가 제 핸드폰에 영국 알러지 협회를 깔아놨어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메뉴로 갔을 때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빨리 넘어갈게요. 이렇게 해서 필터 부분 쪽으로 해서 제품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필터가 나오고 필터 프로덕트 부분이 나오고 A 그 공기청정기 이렇게 그 필터가 나오거든요. 그 중에서 제가 바이러스만 클릭해 볼게요. 이렇게 바이러스만 클릭하면 자, 전세계 공기청정기 불이 다 꺼져 있고요. 전세계 공기청정기 불이 다 꺼져 있고요. 이렇게 암웨이만 딱 불 켜져 있어요. 그래서 바이러스를 거르는 유일한 공기청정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바이러스가요, 사실 우리가 바이러스는 대분류거든요. 대분류인데 소분류로 따졌을 때 독감도 A, B, C형 바이러스가 따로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아데노바이러스라든지 라이노바이러스, 풍진 이렇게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있어요. 그 많은 바이러스를 갖다가 다 거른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영국 알러지 협회에서 공기청정기 하면 19가지를 걸러야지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 19가지를 모두 전항목 인증받은 건 유일하게 스카이 단 하나뿐이고요. 그리고 이 19가지 중에서 세부적으로 나누었을 때 109가지 유해물질을 다 거른다라고 인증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HEPA 필터가 하는 역할이 어마어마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일하는 애가 어떤 애냐면 이 HEPA 필터는 공기를 여과시키는 애예요. 여과. 근데 얘는 공기를 흡착하는 애예요. 흡착을 하려면 면적이 어때야지 돼요? 면적이 굉장히 넓어야 되죠. 얼만큼 넓어야 되냐면 이 활성탄 필터가요, 여기 보면 이게 다 활성탄이거든요. 활성탄인데 이 활성탄을 무게로 따지면요, 무게도 어마어마할 뿐더러 이게 하나당 1.3g이에요. 이 알갱이의 작은 하나당. 그러니까 얼마나 저기겠어요. 근데 이 면적으로 따지면 축구장 205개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축구장 205개. 저희 집은 이 공기청정기를 4대 쓰거든요. 4대 쓰면 축구장 몇 개가 있는 거야? 우리 집에 축구장 800개가 있는 거예요. 저 갑자기 억만장자 된 기분이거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공기청정기 고를 때 필터하고 모타라고 했잖아요. 아 참, 제가 하나 놓친 거 있는데 탈취 필터는 흡착작용을 한다고 했잖아요. 음식물 냄새 흡착 이런 게 아니고요. 눈에 보이지 않는 포름알데히드라든지 오존이라든지 이런 암모니아라든지 우리 몸을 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을 얘가 흡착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 다음 모타예요. 모타는 얼마큼 좋냐면 이 공기 중에 얘가 20평형대라고 그랬잖아요. 20평형의 공기를 싹 끌어와서 이 헤파 필터와 탈취 필터를 다 통과해서 이렇게 맑은 공기가 이 뒤에서 360도로 이렇게 대원형으로 회전하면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모타가 EBM 페스트에서 그 왜 자가용 경기할 때 뭐죠? F1에 해당하는 모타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만큼 좋은 모타, 힘이 센 모타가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공기청정기에 좋은 거 사고 싶죠? 근데 요번에 대박 프로모션이 있어요. 무려 20만 원이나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혹시 주변에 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다 대답을 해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